언박싱, 밥통 언박싱. <laughs> 밥통 사왔어요. 뜯어봅시다. <laughs> 땅땅땅. 자, 떠보장. 손이 바빠지는 손. 와, 예쁘다. 꺼내봐. 그차. 힝. 아이고. 따라. 그동안 전기밥솥 없어가지고 예쁘죠? 예쁘다. 옮겨줘. 밥통 자리를 찾아서. 예쁘다. 더 안 튀어나오네. 딱. 생각보다, 그치?
응.
오, 자기 자리가 딱 오. 근데 깔끔하다. 그치?
깔끔하네. 그거 샀으면 이거를 깔맞춤 했겠다.
고장나서 밥통을 샀는데 지금 밥 해보려고요. 너무 예뻐요. 편편하고 모압을 해놓고 이렇게 하면 10인용. 10인이에요, 10인. 딱 닫았을 때, 딱 이렇게 예쁜 것 같아. 잘 써볼게요. 이거를 닭을 우유에다가 부어서 냄새를 잡을게요. 한번 씻어내고요. 씻어놓고 당근, 감자, 양파, 양념장. 그래서 닭볶음탕 해볼게요. 이거 다 냄비에 넣고요. 양념장만 쫙 부어서 40분 정도 끓인 다음에 먹을게요. 끓여 볼게요. 이 정도. 지금부터 40분 끓으면 될 것 같아요. 10분 정도 끓었어요. 국물도 이제 자박해졌고 거의 이제 5분 정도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. 좀 파를 넣어줄게요. 대파를 넣어주면 돼요. 저는 실파가 있어서 이렇게 완성! <laughs>
고기는 욕심내지도 않아.
먹어.
왜?
운정피자에 스파게티예요. 그리고 갓 나온 운정피자.
민성 피자야, 운정 피자가 아니라.
그게 그거예요. 와우, 고구마 무스. 여기는 뭘 많이 넣어주는데 볼게요. 일단은 콘샐러드예요. 콘샐러드, 콘, 그냥 콘. 맛있어요. 그리고 뭐 집집마다 다 주는 카사마. 난 오히려 더 좋지. 이게 피자를 고정해주는 거래요. 이상하지도 않게. 이름이 뭐였더라? 기억은 안 나는데. 와우. 이걸 합사할 수가 있어서. 됐어요. 먹어보도록 할게요.
머리 자른 지후 보여주세요.
좋아? 얼마나 좋아?
그냥 너무 좋습니다. 몸이 이 정도로 떨릴 정도?
<laughs> 귀여워. 에잉?